오늘 레전드 컨텐츠가 뭐냐? 제 유튜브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. 제 유튜브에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 어디였지? 유나라 영상이었나? 제가 유나라 영상을 올렸는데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. 조넨 못하네. 유저 에스엔일브이님이 이제 조넨 못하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일 대일 뜨자 이렇게 답장을 했습니다. 근데 여기 닉네임을 적고 갔고요. 한 시간 전에. 일단 이 사람이랑 일 대일 떠볼게요. 그래서 친추 받아라 진짜. 조넨 못하네. 개인 이 인전 아이언 사. 아, 너는 형이 패줄게. 아, 형이 플래티넘인 이거 보고 마스터인 줄 알고 쫄았고, 이거 보고 플래티넘인 줄 알고 쫄았고 깜짝 놀랐다. 근데 넌 형이 패줄게 친구야. 너 친추 받아봐. 얘 지금 게임 중인가? <clears throat> 일단 이 사람 전적 한번 볼게요. 야, 친추 받았어. 야, 아, 저기요 님 유튜브 빈투 채널에 댓글 남기셨죠? 조넨 못하네. 일 대일 떠서 누가 우, 우위인지 겨뤄봅시다. 본인이 맞다고 하네요. 혹시 빈투 구독자신가요? 저 님 댓글 때문에 지금 상처받아서 일상생활도 안되고 밥도 안 들어가고 요즘 잠도 안 오고 이만저만 <clears throat> 스트레스가 아니에요. 진짜 님 이겨야 제가 앞으로 활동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웃지 마시고요. 아, 그래서 너 구독자냐고. 그래서 님 구독자세요? 저 삼십, 삼천삼십 분만 있다가 가능? 야, 내가 아무리 백수 유튜버라도 그렇지 삼천삼십 분을 내가 어떻게 기다려. 삼천삼십 분이면 몇 시간이야? 다 오십 시간 삼십 분을 기다려달라고? 이건 좀 아니지 않냐? 삼천삼십 분이면 방금 계산해보니까 오십 시간 삼십 분이던데 그러면은 일요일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니라고요? 그럼 언제 하자고? 이거 모바일 롤체 버그요. 아, 죄송한데 그것까진 안 물어봤고 저 형님들 이 사람한테 지면 그냥 삭발하겠습니다. 킴캉경? 넌 진짜 안되겠다. 이거 모바일 롤체 버그요 버그 요네 그래요. 이거 모바일 롤체 버그요 버그 요네 그래요 형님. 음, 뭐지? 나 건들면 안 될 사람 건들고 있는 거 아니겠죠 님들? 아, 근데 내가 폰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저한테 댓글을 단 적이 친삭했다고? 아니야, 친삭한 게 아니라 나갔어 나갔어. 지금 뭔가 나, 나 패려고 뭐 컴퓨터 키고 들어온, 아니면 막 나랑 일 대일 뜨려고 피씨방 가는 중일 수도? 진짜 빈투 얘 잘 걸렸다. 얘 오늘 내가 패줘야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. 구독자가 한 명 늘었는데요? 구독자가 아니었나 본데? 지, 진짜 그냥 악플러였나 본데요? 킴캉형 보이시나요? 이게 첫 댓글이었어요. 이게 첫 댓글. 절대 주작 아니고요. 사실을 말한 죄로 컨텐츠화가 되는 게 아니라 <laughs> 지면 저한테 사과하고 넘어갑시다. 제가 근데 고소는 안 해드릴게요. 근데 만약에 형님이 이기신다 그러면은 형님 소원 들어드릴게요. 박정윤 여덟 시간 전. 근데 진짜 개 못한다. 악플 밑에 악플이 하나 더 숨어 있었네. 근데 내가 봐도 못하긴 했어. 이... 야, 들어왔다 얘. 악플러가 들어왔습니다. 왔습니다. 악플러랑 일 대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악플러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디 사는 몇 살이시죠? 천안 사는 십구예요. 여성분이신가요? 그럼 제가 봐드리고 그냥 일 대일 안하고 듀오하는 컨텐츠로 넘어갈게요. 상남자 넌 진짜, 넌 진짜 안되겠다. 야, 형이 테스트론 남이거든? 너는 그냥 나랑 누가 진짜 남자인지 겨뤄보자. 형은 이서빈 공이, 스물네 살. 그러니까 말 놓은다. 불만 없지? 음, 놓으십시오. 그래, 뭐 놓으라 안 해도 놓을 거다. 어. 그러면 미드에서 삼 판 이 선 어때? 아, 예압. 야. 야, 형이 지금 장난 같아? 아, 예압? 너 그거 지금 형한테 할 그 대답이야? 겨울의 축복 조이. 일단 역시 이 주인, 주인 닮은 스킨. 그냥 벌써 이 조이 생긴 거 보세요. 악플 달게 생겼죠, 님들. 근데 고삼이면 임마, 고삼이면 공부해서, 물론 형도 대학은 안 갔지만 고삼이면 공부해서 효도해서 성공할 생각을 해야지. 형 유튜브에 악플이나 달고 말이야. 형 말을 씹네. 야, 조이 좀 치는데? 야, 나 왜 피가 반이지? 아, 잠만 타임. 나 텔포 들었어. 야, 리겜 가능하냐? 리겜 가능할까? 너 채팅 정지야? 채팅 정지면 풀 써봐. 형님들 채팅 정지당하면 제 채팅도 채팅 정지 아니, 그냥 날 무시한 거였네. 우리 형님들이 지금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게, 저 뭐 그 컨텐츠로 시청자, 구독자랑 일 대일 뜨는 게 아니라 저 악플러랑 일 대일 하고 있어요, 님들. 악플러가 <laughs> 유튜버보다 착한 듯. <laughs> 팀챗으로 대답하고 있었습니다. 야, 너 스물네 살인 형도 안 하는 그런 실수를 하면 어떡해. 너 열아홉 살이라며. 두뇌 회전 빠릿빠릿 할 거 아니야. 그럼 어떡하냐. 팀챗으로 치고 있었다는 게 어이가 없네. 삼 점 내기로 하자. 이거 다음 턴 킬각이에요.
와, 죽을 뻔. 자, 일 대 영이요. 삼 판 이 선으로 할게요, 님들. 봐준 거자. 야, 주챔한다. 야, 정글 일 대일 떠. 너 주챔 조이지. 너 조이해. 나 리신 할게. 정글 풀캠 뜨고 풀캠 한 다음에 바위게 나올 때 바위게에서 싸우는 거야, 오케이? 아, 넌 안 되겠다. 너 정글 조이해라. 풀템 싸움 할게요. 십팔 레벨 풀템 싸움. 그게 일 대일이지, 사실. <clears throat> 그럼 방금 판은 없었던 걸로 할까요, 님들? 악플러 내가 너한테 물어봤어? 내가 우리 시청자 형님들한테 물어봤지. 너 지금 악플단 너한테 물어본 거야? 너가 너한테 선택권이 어딨어? 근데 뭐 일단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형도 욕먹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아까 판은 내가 진 게 맞는 걸로 할게. 십팔 레벨 풀템 사와라. 오케이, 손 다 풀었고. 일 대일. 자, 오케이. 마지막 판은 그러면은 우리 캉형이가 하라는 걸로 할게요. 악플러가 하라는 대로 할게요. 뭐 무슨 챔프 하는지. 아니 근데 형들 형님들은 지-, 제가 악플을 받아서 악플러랑 싸우고 있으면 제 편을 해주셔야죠. 친구야, 지금 이게 너랑 노는 게 아니야. 유미 부탁해도 될까요? 조이 카운터 아닌 미드 챔피언이 뭐야? 미드 챔피언을 얘기해야 형이 그거를 해주지. 막, 막 다짜고짜 유미 해주세요 이러면은 형이 그걸 해줄 수가 없잖아. 지금 제 캠 위에 여기 악플 보이시죠? 어떻게 해야 돼? 여기 악플 보이시나요? 이 악플 쓴 악플러랑 일 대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어, 형이 진짜 아리가 뭔지 보여줄게. 아, 그러게. 옵치 가서 거-, 이거 검사 한번 해야겠는데 이 친구 나 못 믿겠는데? 친구야, 포지션 픽률 빼고 아리가 이기는 부분이 단 한 부분도 없는데 이거 비등비등한 거 맞지? 일 대일이고요. 결론은 마지막 판 결승전. 아, 아리 목소리 때문에 또 집중 안 되네. 자, 가봅시다. 악플러와의 일 대일 결승전. 쯧쯧? 권주야, 너, 야, 너 들어와봐. 너 닉네임 뭐야?